삼성화재배 삼십이 강 대진 추첨이 진행이 됐는데요. 이래도 되나? 삼십이 강 대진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모든 매치가 다 흥미진진해 보이거든요.
네, 저도 대진표를 봤는데 보셨어요?
네, 봤죠.
<laughs> 깜짝 놀랐어요.
네.
놓칠 수 없는 판들이 많고, 아, 그중에 또 하나를 꼽을 수도 없을 만큼 네, 몇 판이 있었는데 다 너무 내놓으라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애프터 삼육일 삼성화재배 본선 내 맘대로 예측해보기 배윤진 캐스터와 함께 진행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어색한데요?
<laughs> 뭔가 어색한가요? <laughs> 저희 그 삼성화재배 대진을 보고 바둑 팬들이 막 대박이다, 삼십이 강 대진이 왜 다 결승전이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대진을 선수들의 사진과 함께 살펴보려고 하고요. 저희끼리 한번 승자 예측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도 인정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laughs> 우리끼리 하면 되는 거니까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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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첫 번째 매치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박정환 선수랑 커제 선수의 매치입니다.
판부터 너무 센데요.
네. <laughs> 두 분이 상대 전적도 십사 승 십사 패예요.
네.
굉장히 팽팽한 상황인데 둘 다 또 삼성화재배 우승한 경험이 있죠.
그렇죠. 박정환 선수는 더 따끈따끈하고.
그렇죠. 커제 같은 경우는 네 번이나 우승을 했어요.
네.
굉장한 실력이죠.
그렇죠.
네.
특히 삼성화재배에서 확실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요즘 커제 어떤 것 같아요?
네. 커제 이렇다 할 성적을 내는 모습을 좀 잘 못 본 것 같거든요.
그렇죠. 좀 뚜렷하게 잘 못 본 것 같아요. 세계대회에서도 그렇고 확실히 좀 가라앉은 느낌이 있는데 중국 내 분위기는 어떨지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음. 중국에서도 보니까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방송 활동은 열심히 하는데 좀 이렇게 그닥 이렇게 별로 <laughs> 느낌은 없어요.
음. 대회에서는 음.
네.
약간 한눈 파나?
네, 그런 워낙 재능이 많은 친구다 보니까.
네. <laughs> 네.
<laughs> 그 박정환 선수는 최근에 공식 경기가 보니까 구월 이십일일이었어요. 좀 텀이 있죠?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최근 또 사 연패 중이라서 컨디션이 또 좋아 보이진 않는 상황이거든요.
음, 보면은 이 두 선수의 바둑만 봤을 때는 확연하게 다르긴 해요.
네.
박정환 선수는 좀 기다리는 쪽인 것 같고 커제는 계속 이렇게 뭔가를 하게 만드는, 자기가 하기보다 하게 만드는 그런 쪽인 것 같은데 어, 어, 초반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긴 해요.
음. 네.
특히 박정환 선수가 초반만 잘 견뎌내면 중반, 중후반은 뭐 믿고 보는 박정환이니까 박정환 선수가 좀 무리 없이 잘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그럼 승자 예측 측면에서 봤을 때는 박정환 선수의 손을 좀 들어주시는 편인가요?
그래도 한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오 점 오? 네. <laughs> 확연히 기울지는 않네요.
<laughs> 네. 그래도 커제니까요.
네.
이름값이 있으니까 네, 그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미리 보는 결승전 같은 느낌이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결승에서 만나도 이상할 것이 없는 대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세다.
네. 세죠. <laughs> 신진서 선수는 또 삼성화재배에서 또 칼을 갈고 있을 것 같은 게 이 년 연속 준우승 했거든요.
그렇죠. 삼성화재배에서 방금 봤던 그 둘에게, 네.
네, 맞아요.
<laughs> 커제 박정환에게 막히면서 사실 몇 년 전 신진서와 또, 또 작년 신진서와 또 최근 일 년 안에도 신진서 다르잖아요.
<laughs> 네. 네.
지금 뭐 앞에 삼십이 강은 물론이거니와 목표는 십육 강, 팔 강이 아닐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우승으로 돌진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근데 미위팅 선수도 은근히 한 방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까다로운 선수로 좀 분류되는데 몽백합에서도 두 번이나 우승한 경력이 있고요.
음.
한국 분들 입장에선 근데 미위팅이 엄청 강하다라는 느낌이 안 드는 게 보니까 우승했을 때도 셰커랑 구리를 누르고 한 우승이어서 네, 그래서 좀 체감상 느낌이 그렇긴 한데
아, 중중전만? 네. 중국 선수들 보면 우승했을 때 깜짝 우승 많은데 대부분 한국 선수 이겨서 우승한 것보다는 자기들끼리 이렇게 치고받고 싸워서 우승할 때가 많았던 것 같고, 좀 상위 랭커긴 하지만 무조건 뭐 일 위 후보라기보다는 약간 짱짱한 이, 삼 위?
네. 그쵸. 음. 네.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물론 뭐 당연히 만만한 선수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신진서인데 예상은
네. 네.
칠 대 삼?
칠 대 삼.
네, 칠 대 삼?
음.
칠도 좀 적게 쳐준 것이 아닌가. 요즘 신진서 선수 혹시 성적 어떤가요?
신진서 선수 최근에 좀 기억에 남는 게 명인전에서 음, 좀 아픔을 겪었죠.
아, 그렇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렇게 보면 갑자기 <laughs> 내려야 되나요?
갑자기 좀 네.
<laughs> 아, 그래도 신진서는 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팔 승 사 패. 네, 성적으로 좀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에요.
음. 네, 신진서 선수가 뭐 초반부터 잘 치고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근데 둘이 의외로 바둑 상성이 상극이라 뮤비팅이 오히려 좀 의외로 신진서한테 강한 기질이 좀 많다는 얘기도 많긴 했었거든요.
음.
음, 하긴, 아, 그래, 그렇게 보면 또 그렇긴 하네요.
음.
신진서 선수도 박정환 선수랑 둘 때 보면은 확실히 처음에 잘 안 풀리면은 또 그대로 뭔가 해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긴 했으니까 그래도, 그래도 한 판 두면 뭐 한 판 모르는 거긴 하지만 신진서 선수가 해주지 않을까.
네.
첫 판에 떨어지면 너무 낙이 없잖아요, 한국이.
아, 그렇죠. 재미가 없죠.
<laughs> 네.
<laughs>
네, 올라가 주길 바랍니다.
네, 다음 선수들 보겠습니다. 약간 네, 중국하고 한국의 좀 귀요미 대결들이 아닐까.
아, 계속 상위 랭커만 나오네요. <laughs>
이렇게 또랑또랑하게. <laughs> 네네네.
뭔가 이미지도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안경도 비슷하고요.
네.
<laughs> 또 엘지배 우승자끼리의 대결이에요.
음, 그렇네요.
네, 우승 경력 있는 선수들이어서 좀 상대 전적이 신민준 선수 기준으로 일 승 오 패예요.
음, 혹시 상대 전적이 있나요?
이거 좀 좋지는 않습니다.
아, 열세구나. 네.
네.
그래도 신민준 선수가 이번에 또 좋은 성- 성적이 있었어요.
그쵸. 명인전에서 승승장구했죠.
네.
그래서 좀 자신감이 넘치지 않을까.
음.
기세가 또 중요하잖아요.
네. 약간 저에게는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 기사들 선수들 사이에서는 바알못인데 네.
네네.
<laughs> 약간 니- 느낌이 중국에서 미위팅과 양딩신의 이미지가 좀 비슷해요.
<laughs>
그 위치가.
음, 네네.
예. 이 둘은 항상 요 이, 삼 위?
네.
그 언저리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았던 느낌, 그 기억이어서 좀 비슷해서 뭐 잘 무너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엄청 특출나지도 않은?
음, 맞아요. 짱짱하죠. 네네.
네.
음.
신- 신- 신민준 선수의 컨디션이 중요하지 않을까? 네. 왠지 미위팅도 그렇고 양딩신은 기복이 엄청 막 클 것 같지는 않아요.
음. 네, 이것도 거의 뭐 미리 보는 결승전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매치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 세 판이 뭐 다 너무 짱짱한데요?
네네. 그 다음은 네. 이게, 네.
아, 귀엽다.
<laughs> 이 오유진 선수랑 이치리키료 선수인데 첫 대결이에요. 또 이 사진을 또 픽한 이유가 있는데 오유진 선수가 그 초밥 그 중에서도 또 새우를 엄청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아, 그렇네요. 아.
그래서 초밥 먹고 힘내시라고 이치리키료랑 <laughs> 대국하실 때.
<laughs> 응원하는 의미에서. 네.
네네.
아, 오유진 선수 이번에 또 와일드카드로 나왔더라고요. 또 삼성화재배 첫 본선으로도 알고 있는데 되게 떨릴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떨릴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보니까 둘이 첫 대결이기도 하고 또 최근에 오유진 선수가 오천원배 우승하면서 와카를 받긴 했는데 좀 후반배에서 약간 흔들리는 모습 보여줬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약간 뭐 진다는 마음은 당연히 없겠지만 그래도 상대는 일본에 그래도 한 이 인자 정도 되니까 부담 없이 자기 바둑을 둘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네. 그렇죠. 네. 네. 그 이치리키료 같은 경우는 특이한 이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작년에 와세대 대학 졸업과 동시에 신문기자, 네, 신문기자로도 입사를 해서 활동 중이어서 또 다재다능한 친구더라고요.
아, 이제 졸업했군요. 네. 괜찮은 수저시라고.
네. <laughs> 태생부터 또 남다른.
<laughs> 네.
네, 그러면 두 기사는 이제 첫 대결이니까 약간 뭐 오 대 오 정도 봐야 될까요?
음. 그래도 이치리키료 선수가 조금 우세하긴 하겠죠.
네. 네.
오유진 선수가 당연히 이기면 좋겠지만 일단 저는 내용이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네.
앞으로 계속 세계대회, 여자 세계대회는 물론이거니와 이렇게 통합도 나갈 텐데 좀 이런 데에서 자신감 좀 많이 얻어서 네, 이기면 너무 좋고 혹시나 패하더라도 좀 잘 예, 이끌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다음 매치.
어, 왜 이렇게 오랜만이지?
이것도 <laughs> 당일페이, 그쵸.
당일패 너무 오랜만인데요?
보면 엘지배 때 이천십칠 년에 우승을 했거든요. 그 이후로 계속 보이긴 했는데 또 이렇다 할 성적을 좀 내진 못했어요.
네, 사라진 줄 알았는데.
아, 그래요?
네. <laughs> 왜냐하면 중국 랭킹은 계속 좀 낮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랭킹이 지금 십오 위더라고요.
어, 그래도 그나마 좀 올라간 것 같아요.
네.
상대는 변상일.
변상일 또 랭킹 이 위까지 또 치고 올라갔잖아요.
아, 이번에 이 위 갔어요?
네네네.
아,
변상일의 활약이 어느 때보다 좀 기대되는 삼성화재배인 것 같아요.
변상일 선수도 확실히 예전보다 안정감이 생긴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갑자기 좀 불리하다 싶으면 뭔가 급발진 느낌이 있었거든요.
음. 네. <laughs> 그쵸.
<laughs> 근데 지금은 좀 주위의 평을 들어봐도 현저하게 줄었다.
네.
훨씬 더 안정적이 됐다. 이렇게 좀 확실히 성숙한 더 모습이 있는 것 같고, 아, 당이페이 정도는 네, <laughs> 치고 가줘야.
좀 이겨줘야. 네. <laughs> 네.
네, 변상일 선수도 목표가 십육 강이 아닐 것이기 때문에 일 단계는 가볍게 누르고 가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상대 전적은 이 승 이 패로 좀 팽팽한 상황이긴 한데 좀 과거의 내용인 것 같아서 저도 변상일 선수한테 좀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네.
네. 다음 판 볼게요. 여기 또 핫한 선수 두 명이죠.
음, 핫한 사람들이네요.
<laughs> 농심배 스타 판팅위, 네, 저지한 강동윤 선수 또 내용까지 완벽했거든요. 이번에 또 강동윤 선수한테 기대를 엄청 걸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농심배 판팅이와 일반 세계대회 판팅이는 조금 무게가 달라요.
또 다르니까. <laughs> 네.
<laughs> 그래도 강동윤 선수가 또 뭐 농심배도 그렇지만 뭐 국내 기전이나 세계 대회에서도 다시 또 폼이 한 몇 년 전부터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즘에 뭐 미쳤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네. 아, 네. 네. 워낙 또 끈질기니까 네, 잘 하지 않을까. 근데 한번 그 사석에서 그냥 지나가다가 봤는데 제가 한번 방송에서 그런 적이 있대요.
음. 네.
강동윤 선수가 좀 끈질기다 또는 잘 안 던진다 이런 쪽으로 그게 되게 섭섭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끈질긴 게 근데 좋은 거 아닌가요?
뭐 지저분하다고 볼 수도 <laughs> 있으니까.
아, 안 던지고 약간 꼬장 부린다 그런 느낌으로.
<laughs> 정확한 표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저도 약간 제정신이 아니었기 <laughs> 때문에.
네.
근데 어쨌든 강동윤 선수가 그 특기 있잖아요. 아홉에 두는 거. 아홉에 두는데 최선의 수를 찾는 거.
음, 맞아요.
그런 또 특징이 있고 특기가 있기 때문에 판팅위 선수에게는 뭐 잘 둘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제가 이렇게 사진만 딱 봐서는 둘이 뭐 비슷하거나 약간 강동윤 선수가 어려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근데,
근데 중국 선수들은 사진으로, 뭐 사진이 아니라 그냥 영상으로도 나이 가늠을 잘 못하겠어요.
근데 봤더니 판팅위 선수가 구십육 년생, 강동윤 선수가 팔십구 년생.
워낙 옛날에 일찍이 우승을 했어서.
그쵸. 우승을 해서 그래도 좀 롱런하는 기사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 세계대회 이후로 사실 몇 년 안 보였다가 다시 또 올라온 케이스인 것 같고, 특히 워낙 농심배로 각인을 했기 때문에 세계대회에서도 당연히 네, 앞으로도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지만 강동윤. 너무 기우는 게 아닌가?
약간 <laughs> 국뽕 같은 느낌이 돼서.
<laughs> 안, <laughs> 네. 안쪽으로 기우는 건 아닙니다.
네네.
그래도 객관적으로 강동윤.
음, 네, 다음 선수 자, 이제 원성진과 구쯔하오 선수입니다.
아, 구쯔하오였구나. 몰랐어요.
네, 일부러 좀 색다른 모습의 사진을 준비해봤는데 안경 쓰니까 좀 약간 느낌이 다르죠?
아. 음. 네, 안경도 약간 저는 신예 중국 기사인 줄 알고 순간.
네. 아, 네네. 이 두 선수도 삼성화재배 우승 경력이 있는 선수들이어서 네네.
아, 그렇네요. 잊고 있었다, 원성진.
네. <laughs> 너무 과거여서 이천십일 년입니다.
구쯔하오는 몇 년 안 됐죠.
구쯔하오는 이천십칠 년.
네.
네.
어, 그, 어, 구쯔하오도 꽤 됐네요.
네, 은근히 오래됐고 보니까 원성진 선수가 일 승으로 앞서고 있긴 해요.
음. 한 번 만나서요.
네, 네.
그래도 원성진 선수가 그 바둑리그 그 전승했을 때 그 언저리에서 그래도 세계대회 간간히 본선에서 보는 것 같거든요.
네. 이번에도 랑컵의 본선에 또 올랐어요.
오, 짱짱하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위 선수들 뭐 기사들도 보면 진짜 열심히 한다고 배워야 된다고들 많이 이제 입이 마르-, 마르도록 침이 마르도록 진짜 칭찬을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도 객관적으로 보면 구쯔하오 워낙 랭킹이 또 있으니까 뭐 최근에도 좀 더 성적은 좋을 테니까 원성진 선수가 약간 그 뚝심을 잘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다음 선수들 또 김지석 선수랑 자오천위 선수인데요.
음.
이천십사 년 삼성화재배 우승자죠. 이것도 오래전 일이에요.
아, 그렇네요. 그, 그렇네요.
<laughs>
근데 그게 워낙 좀 인상 깊었던 게 그 이후로 꽤 오랫동안 한중전 우승이 없었어요.
음. 네네네, 맞아요.
예, 그때 우승을 차지했고 김지석 선수도 이제 강동윤 선수랑 동갑이잖아요. 이제 꽤 나이가 있죠.
네.
자오천위는 몇 살 정도 됐죠?
김지석이 팔십구 년생, 자오천위가 구십구 년생.
차이가 꽤 나는구나.
<gasps> 차이가 꽤 나는구나.
네.
랭킹 십육 위 중국에서 지금. 근데 김지석 선수가 최근에 약간씩 좀 하향세를 보여서 지금 십일 위 정도 올라 있거든요.
꽤 떨어졌네요.
네네. 그래서 둘이 좀 두 번 만나서 김지석 선수가 이 승을 하고 있긴 해요. 갑조리그에서만 만났더라고요. 그래서 좀 만만치 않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도 들고요.
그래도 어, 굳이 따진다면 좀 제한 시간이 길다는 게 김지석 선수에게는 좀 유리한 것 같아요.
음.
흑기대국 보니까 그 초읽기 부를 때는 많이 흔들리고 좀 실수가 나오는 것 같다고 본인이 직접 이야기할 정도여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기대치를 올린다면 김지석 선수가 그래도 밀릴 것 같진 않다.
아, 네네.
물론 자오천위는 아, 해볼만하다.
네. <laughs>
<laughs> 너는 지는 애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또 저희가 보기에는 아, 시간도 길고 음, 실수는 거의 안 나올 것 같으니 괜찮을 것 같을 것 같아요, 저는.
네, 한 오 대 오로 보시는군요.
네.
네네. 다음은 네, 이창호 선수랑 탄샤오 선수.
아, 이창호 사범님이 시니어조 올라간 건가요?
네, 맞아요.
아.
이창호 사부님도 뭐 이 두 번 우승한 적 있으시죠?
또 최근에 인공지능 공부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네, 네, 그때 인터뷰를 했는데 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또 하셨거든요.
이제 받아들이시고. 어, 최근에 올라온 그 동영상 그건가요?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인공지능을 장착한 이창호 선수의 그 모습 좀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어, 당연히 저희도 그렇지만 시청자분들, 바둑팬분들이 너무 기대하실 것 같아요.
네. 음,
이창호가 인공지능화되면 어떻게 풀어갈까?
그렇죠.
네. 그리고 탄샤오 선수는 당연히 예상을 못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둘지. 왜냐하면은 언제는 인공지능처럼 둘 수도 있고 언제는 인공지능의 약간 스팟을 엄-, 알더라도 내가 좀 맞는, 내 옷에 맞는 걸 좀 두실 수도 있을 것 같고 해서 탄샤오가 준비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아, 이창호 사부님이 이겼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건 그냥 팬심.
네, 팬심으로.
네.
<laughs> 네.
아무래도 이렇게 객관적으로 보면은 쉽지 않겠지만 진짜 이겼으면 좋겠어요.
음, 나이 차이가 좀 날 텐데 보니까 이 승, 이 승 이 패로 뭐 네 판이나 두셨더라고요.
음. 꽤나, 꽤나 하지 않을까요? 아, 진짜요? 아, 많이 만났네요, 생각보다.
네. 근데 좀 최근 대국이 이천십삼 년인 게 좀 문제긴 한데 어쨌든 경험을 서로 해봤기 때문에 또 연구를 하고 대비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이창호 사부님 십육 강 대국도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다음은 자, 일부러 저희가 최정 선수 이렇게 환하게 찐텐으로 웃는 모습의 사진을 준비해봤는데
아, 아, 아래 완결. <laughs> 아, 네.
아, 안 보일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저희가 나와서.
아, 근데 너무 해맑게, 너무 예쁘게 웃네요.
네. 요즘에 좀 약간 저조한 것 같아서 성, 뭐 성적도 그렇고 그럼 컨디션도 안 좋을 거잖아요. 그래서 좀 밝게 웃으라고 이번 대국을 하면서 염원을 담아서.
아, 네.
<laughs>
이겨서 웃었으면 좋겠네요. 근데 상대는 누군가요?
네. 이 선수가 사다아쓰시 선수고요. 구십오 년생이에요.
아,
근데 저도 찾아보니까 삼성화재, 뭐 춘란배, 엘지배 본선에서 또 자주 보였던 선수더라고요.
음, 오, 근데 너무 생소해요.
그쵸. 얼굴도 좀 생소하고
네. 옷차림과 얼굴이 가, 네.
매치가 안 되잖아요.
<laughs> 네, 약간 뭔가 볼살이 어떨까?
<laughs> 너무 좀 애기애기해 보이는데
저는 기자님 보시기에는 넘기기.
저는 최정 선수, <laughs> 네, 최정 선수한테 최정 선수 진짜 구 대 일 정도까지 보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요?
좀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지만 한 방이 있잖아요.
음.
또 최정 선수 해줄 때 해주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뭐 예전에 엘지배에서도 선수들 이제 중국의 강한 선수들 이기기도 여러 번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네.
아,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네. 음, 솔깃한데요. 이 최정 선수가 최근에 얘기를 할 때 약간 암울했는데 또 세계대회 얘기하니까 워낙 강호들을 제치고도 올라간 적이 많아서 아, 그럼 삼십이 강 정도는 올라가 줘야 되지 않나.
네. 그렇죠. 네. 네.
저도 조심스럽게 거기에 한 표를 걸겠습니다.
네.
구 대 일.
이기고, 이기고 저렇게 좀 밝은 미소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다음 대결.
자, 누구인 것 같나요?
사진 선택은 뭔가요?
<laughs> 이게 탕웨이싱이 어, 어느 날 갑자기 저렇게 가발을 쓰고 나타난 적이 있었어요.
<laughs> 네. 아, 합성이 아니에요.
네.
아, 합성인 줄 알았어.
네. <laughs>
<laughs> 어, 충격이다.
네.
뭐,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었길래 <laughs> 잠깐 후아오인가 라고까지, 예, 좀, 그쵸.
그러니까요. 아, 어, 그러고 보니까 좀 닮았네요. 네.
아, 탕웨이싱이었구나. 상대는, 어, 와, 유호성 선수는 그 절박함, 절실함이 다를 텐데, 그쵸?
유호성 선수. 그쵸. 삼십 대 기사로서 또 다를 거고. 근데 또 탕웨이싱이 한국 선수들한테도 좀 까다롭기로 소문나 있는 선수잖아요.
음, 여러모로.
그쵸.
네.
<laughs>
<laughs> 뭐 반상 내적, 외적 다.
네.
네.
좀 유성불패라는 별명이 있었을 정도로 삼성화재배에서 좀 좋은 성적을 냈는데 이제 유성은 못 두고 있으니까 유성에서는 네.
음. 네. 급발은 없죠. 네.
<laughs> 중국에서 또 대국하니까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그 탕웨이싱이 앞에 있을 때와 없을 때는 확실히 차이가 날 것 같긴 하거든요.
음, 네.
제가 그냥 들은 걸로는 예전에는 확실히 좀 매너가 그렇게 좋진 않았다고 하는데 지금은 별로 그런 건 없다고 하고, 그냥 저는 되게 인상에 남았던 게 자꾸 간식 코너가 따로 있는데 굳이 그걸 들고 와서 앞에서 먹는다는 그게 아직도 <laughs> 너무 인상적이었어서.
음, 네. 들고 와서.
근데 그렇게 보면 그렇게 엄청 미운 캐릭터는 아닌데 그러면서 한국 기사들이 까다롭고 좀 잘 이 선수가 이기다 보니까 약간 그런 이미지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네. 음, 둘이 또 첫 대결이긴 한데 아무래도 음, 탕웨이싱 선수가 좀 저력이 있겠죠?
음. 그래도 삼성에서도 또 강하기도 했으니까 탕웨이싱 선수가 한 팔 이상은 되지 않을까.
네. 네.
너무 냉정한가요?
저도 그 정도 보고 있어서 <laughs> 저는 구까지도 봤거든요. <laughs> 네.
빨리 넘어갈까요?
네, 빨리 넘기시죠.
<laughs>
<laughs> 네, 다음은 금지우 선수랑 시아옹 선수인데 둘이 동갑이더라고요.
아, 음,
이천일 년생. 좀 약간 이미지 비슷하지 않나요?
음. 네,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네. 근데 금지우 선수가 키가 훌쩍 더 많이 컸던 것 같긴 한데 좀 얼굴 생김새나 이런 것들이 좀 비슷한 느낌?
음, 금지우 선수가 어렸을, 그러니까 지금도 뭐 임- 연차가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지만 완전 신예 때부터도 엄청 침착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네. 네. 네.
웬만하면 잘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이 내용이 어떻게 되든.
음. 네.
근데 쉬아홍도 또 만만치 않죠.
대만에서 또 천재 기사잖아요.
음.
근데 생각해보면 금지우 선수 입장에서는 첫 본선 진출에 대진이 그래도 좀 괜찮은 편 아닌가.
그래도 중국 기사보다는 좀 수월할 수 있다.
네. 네. 그렇지만 좀 시아옹한테 저는
금지우 선수도 또 막 엄청 치고 나가다가 랭킹이 좀 떨어지고 이랬어가지고 아, 그 기세를 좀 이어나갔다면 지금은 무조건 오 대 오는 됐을 것 같은데 저도 시아옹이, 시아옹 쪽에서는 오히려 많이 유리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시아옹 쪽으로 약간 기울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다음 선수들.
왜 이렇게 많죠, 판이? <laughs>
<laughs> 빨리빨리 넘어가야겠다. 네. 한우진 선수랑 시자이안 선수 첫 대결이고요. 한우진 선수가 최근에 이붕배 우승하면서 굉장히 잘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국대에서 선정한 또 유망주, 한국 차세대 선두주자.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네, 앞에 수식어가 굉장히 많은데.
<laughs> 막 그런 막 몇 대장 있던데요.
<laughs>
뭐 한우진, 권효진, 뭐 예전에 이현 선수도 꼽혔던 것 같고.
네. 네네, 그렇죠. 네.
상대 근데 쉬자이안이 확실히 몇 년 전과 지금이 달라요. 음, 약간 체급이 좀 달라진 느낌이에요.
음. 네.
뭐 농심배에서 이기기도 하고 세계대회에서도 막 그렇게 쉽게 부러지지 않으니까 쉬자이안 선수가 좀 그래도 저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쵸. 음, 음, 음. 네.
한우진 선수가 그래도 이겼으면 좋겠네요. 신예 기사들이 워낙 힘내기가 쉽지가 않다 보니까
이럴 때 근데 또 힘을 내줘야지 사람들한테 좀 이 주목을 받기도 하고 선수들이 또 자신감이 많이 넘치지 않을까.
어릴 때는 자신감이니까요.
네. 네. 네, 좀 힘내주기를 바라고 다음은 네, 이제 권효진 선수랑 나카무라스미레 선수. 요 대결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예, 저희가 막 우승, 그 막 우승자 대결이다 했던 것만큼 이목을 끌지 않을까.
네. 재밌죠? <laughs> 근데 권효진 선수 또 최근에 노사초배 우승했잖아요.
네.
한우진 선수랑 마찬가지로 차세대 대표 주자 한국의 이런 얘기.
루키리그 항상 이기고, 그쵸.
네네.
스미레도 뭐 지금 뭐 성장하는 속도가 장난 아니던데요?
그렇죠. 뭐 여류명인전 도전권까지 획득해서 난리도 아니었고 일본에서는 또 몽백카페에서 와카로 또 출전한 적이 있어요.
음. 그쵸. 몇 년 만에 다시 세계대회 와카로 나오게 됐고, 일본에서는 성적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뭐 지금 이제 이 모습이 아니던데요?
계속 변하고 있잖아요.
아, 네.
어렸을 때 너무 귀염귀염하던 모습들이 점점 네.
지금 완전 승부사던데요? <laughs>
항상 그 이렇게, 이렇게 눈빛 그 레이저 쏘는 모습이 인상적인데
네. 예전같이 막 여, 어린 거 치고 잘 둔다의 느낌이 이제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음, 네.
확실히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그래도 권효진 선수는 아, 이 정도면 잘 뽑았다.
권효진 선수 마음속으로는 어, 괜찮은데?
네.
막 이런 느낌? <laughs> 네.
<laughs> 쉬어가는 타임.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무난하게 이길 것으로 봅니다.
네. 다음은 자, 이형진 선수랑 위즈잉 선수. 네. 이형진 선수가 구십 년생인데 깜짝 대회 본선에 진출했어요.
그러게요. 어, 그 바둑리그에서 또 그 퓨처스 리거로 알고 있는데, 어, 기회를 잡았네요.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상대도 괜찮네요.
네, 대진 괜찮게 짜여진 것 같고 좀 위즈잉 선수는 안경도 벗으니까 약간 똑순이 느낌 나지 않나요?
음. 맞아요. 약간 야무진.
네.
그 응팔에 그 누구죠?
네.
언니.
덕선이 언니.
어, 각선이 언니. 그 느낌 나요.
아, 오, 그러네요.
네.
약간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그런 확실히 이미지는 좀 똑부러진 야무져 보이는 있는데 그래도 이형진 선수가 중국의 여자 선수를 만났으니까 그 예전보다 또 위징도 좀 독보적인 느낌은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이형진 선수가 오 점 오 정도 될까요?
오 점 오 정도?
네.
네, 저도 그 정도? 네. 약간 비슷한 정도? <laughs> 네.
네, 많이 유리하다기보다는 살짝 유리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마지막 선수들입니다.
김명훈 선수랑 리쉬안하오.
리쉬안하오. 네, 최근에.
아, 쉽지 않네요.
네, 여기도 쉽지 않은데 김명훈 선수 이 사진을 또 픽한 이유가 있어요.
음.
김명훈 선수가 이, 이제 저랑 인터뷰를 했는데 약간 수줍어하는 좀 모습이 많잖아요.
음.
이 선수가 그런데 이제 좀 사진 찍게 포즈 좀 취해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렇게 머뭇거리다가 요즘엔 유행, 요즘엔 유행인데요 그러면서 웃으면서 딱 저 포즈를 이렇게 취해주더라고요.
아, 욕을 했네요? <laughs> 아, 여유 있네.
네. <laughs>
아, 중국의 어떻게 보면 우승 후보 중 한 명이니까 김명훈 선수가 쳐주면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고, 김명훈 선수도 아직 세계대회에서 그 이상 막 이렇다 할 성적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엘지배 팔 강에 최근에 오른 게 있긴 한데 그래도 또 삼성화재배는 또 다른 대회니까요.
그쵸, 그쵸. 네. 이제는 확실히 이제 한국의 좀 허리 이상을 담고 있으니까 좀 성적을 내줬으면 좋겠어요.
네.
삼성화재배도 팔 강 이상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적인 것은 둘이 이 승 일 패로 김명훈 선수가 좀 앞서고 있긴 합니다.
아, 상성은 또 괜찮나 보네요.
네네.
한 삼 점 오 대 육 점 오?
삼 점 오.
네.
음.
왠지 그래도 조금 리시아나우가
난가배에서도 우승을 했고 또 아시안게임 대표로 선발된 것도 있었고 네.
네, 커제를 지금 위협하고 있는 선수니까 확실히.
갑조리그에서도 뭐 십일 승 일 패로 하면서 뭐 승승장구 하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너무 <laughs> 쪼그라드는데요.
네. <laughs> 갑자기 변하나요?
<laughs>
<laughs> 지금까지 삼십이 강 대진을 좀 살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맑음도 흐림도 아닌 약간 뭐 봄이나 가을 날씨 같은 느낌이 좀 있었어요. 한국 선수들을 봤을 때. 또 예전에 바둑리그 기상 캐스터로 <laughs> 맹활약하셨잖아요.
안 좋은 기억.
<laughs> 그때를 좀 떠올리시면서 삼십이 강 한국 선수들의 날씨를 좀 총 정리해볼까요?
<laughs> 네. 아, 네, 최근에 날씨처럼 이 선선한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선수들이 기분 좋은 흐름으로 보입니다. 곳곳에 태풍이 있지만 이 태풍을 잘 지나갈 수 있다면 선수들이 우승을 차지하는 데에는 큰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지금까지 배윤진 캐스터와 함께한 정기자 애프터 삼육이었습니다. 끝! 끝! 해주세요. <laughs>